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남고등학교 3학년 투수 손동현입니다. 저는 마운드에서 일단 자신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운동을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 아빠랑 공원에서 캐치볼을 하다가 리틀 감독님께서 저를 보시고 아버님께 야구 시켜볼 생각 없냐 해서 그때부터 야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슬라이더랑 커브랑 체인지업 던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자신 있는 결정구는?
슬라이더 있어요. 저는 제가 여러 그립을 많이 시도해봐가지고 저한테 제일 맞는 그립을 찾아가지고 꾸준하게 던지고 있는 게, 캐치볼 할 때 직구만 안 던지고 여러 가지 던져보면서 연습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리틀 감독님께서 캐치볼을 되게 중요하게 말씀하셔가지고 중학교 때도 그렇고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캐치볼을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습니다. 일단 타자를 삼진 잡는 그 희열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안 돼도 나중엔 되겠지 그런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한 자릿수 사사구를 기록하는 게 제 올해 목표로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몇 개?
지금 한 개.
한 자릿수가 넘었다, 두 자릿수다.
네.
그러면 어떤 공약을 내세웁니까? <laughs> 뭘 해주시겠어요?
네, 카메라 앞에서 춤 한번 추겠습니다. <laughs> 저 장현식 선수 좋아합니다. 마운드에서의 자신감, 너무 멋있어가지고. 휘문고의 대한이랑 중학교 때부터 같이 나왔거든요. 대한이가 뭐든지 저보다 다 잘해가지고 대한이는 이기고 싶습니다. 일단 대한이의 장점은 타고난 것 같아요. 대한이도 항상 긍정적이에요. 그래가지고 못할 때가 있어도 금방 이렇게 슬럼프 빠져나와서 금방 잘하는 것 같아요. 작년에 드래프트 지명받은 준영이 형, 경원이 형, 호식이 형, 친합니다. 프로에서 운동 뭐 하는지 알려주시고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호식이 형이 용품 가지고 온다 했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가지고 오늘 연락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형, 글러브 하나 가져오세요. <laughs> 전 나가기보다는 집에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노래 듣고 TV 보고 그런 쉬는 걸. 자동차 딜러, 차를 어릴 때부터 좋아해가지고 여동생 한 명 있습니다. 중학교 3학년. 그렇죠. 부모님이 저한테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니까 동생한테는 미안하죠. 이제 올해만 내가 너한테 미안하면 될 것 같은데 내년부터 내가 너한테 더 잘해주도록 노력할게. 고맙다.
손동현 선수는 일단 신체 조건도 좋고 1학년 때부터 많은 경험을 한 투수고요. 구속도 한 40 후반 정도? 아직까지는 뭐 100% 몸 상태는 아닌데 한 40 중반 정도의 볼을 지금 던지고 있고 100% 컨디션이면 한 140 후반에서 150 가까이 던질 것 같습니다. 네, 장점은 다양한 변화구를 다 던질 수 있고 어떤 시합 운영 능력이 뛰어나다. 또 경험이 풍부하다. 그리고 아주 열심히 하는 선수고요. 예의 바른 선수고 또 근성도 강하고 아주 뭐 흠잡을 데 없는 선수입니다.